그리고 이 차량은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경유 차량이 아니고요, 디젤 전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오만 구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 에이에스가 끝난 차량이고, 아 근데 이게 외관적으로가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차량이라고 좀 보여져요. 범퍼가 단차가 있습니다. 어, 휀다에 도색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트렁크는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제 반대편 뒤 휀다입니다. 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연료계통 쪽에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상당히 조용하네요. 문제되는 부위는 없어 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정말 안전하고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시려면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 하시면은 아주 편리하게 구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볼 차량도 이 수도권까지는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저희한테 구매대행을 신청하셨거든요. 제가 좀 서류적인 거부터 한번 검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 유월달 정도에 들어온 차량이에요. 유월 십칠일 정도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날 전후로 검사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저당권이라든지 말소가 되어 있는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이 차량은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경유 차량이 아니고요, 디젤 전기입니다. 성능상 기록입니다. 외판에 어떤 교체 유무는 하나도 없습니다. 오만 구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 에이에스가 끝난 차량이고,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볼 때도 미세누유나 불량에는 체크가 되어 있지 않아요. 보험 이력을 조회를 해보면 내 차 피해가 육백이십이만 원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보험 이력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일단 봐야 될 부분일 것 같고요. 일단 외판부터 차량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상태는 깨끗해요. 앞범퍼 쪽에서도 기스가 상당히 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하단 쪽에 기스가 가장 많이 나거든요. 타이어 상태와 휠 상태, 지금 운전석 휠 상태입니다. 까임이라든지 휠기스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오 주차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안쪽에 디스크 상태는 양호한 편으로 일단 보여지고요. 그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도 한 번쯤은 교체하셨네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아 근데 이게 외관적으로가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차량이라고 일단 보여져요. 지금 중고차 시장 내에서도 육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까임이 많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도 흔적이 페인트가 벗겨져 있는 상태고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외판 상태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 휠도 휠 까임이 있네요. 아쉽게도 뒤쪽에 테일 램프 상태도 손상되거나 깨진 부위가 이 범퍼 하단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스크래치 부분, 뒤쪽에 테일 램프 상태는 깨지거나 손상된 부위는 없어 보이고요. 반대편에서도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에 타이어 네 짝을 한꺼번에 교체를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타이어가 손상되거나 찢어진 부위는 없습니다. 도색 상태, 여기도 보시면 문을 여시다가 찍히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찍힌 부분이 신차를 구입하실 때 이 패키지를 이렇게 붙여주는데 여기가 다 까여 있어요. 그러니까 문 여시다가 찍히신 것 같아요. 다른 부분은 생활적인 기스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까임이 있다라는 거 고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손상되거나 깨진 부위가 없고요. 이제 조수석 휠입니다. 휠 쪽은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또 조수석 쪽에서도 앞범퍼 쪽에 하단 쪽에 살짝 기스가 있습니다. 아마 앞범퍼 쪽에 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요. 범퍼가 단차가 있습니다. 단차가 있다라는 거는 여기 앞에 범퍼 쪽에 사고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차량 금액 대비해서는 육백만 원은 뭐 큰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앞뒤 범퍼 정도가 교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점막 측정을 해서 얼만큼 또 도색이 들어갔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외판에 도색이 없다면은 아마 범퍼를 교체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휀다에 도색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죠. 지금 운전석 도어도 도색이 들어가 있다고 표시가 두껍습니다. 어, 뒷도어도 도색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네, 뒤 휀다 부분도 전체적으로 이 운전석 라인 쪽에는 도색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트렁크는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제 반대편 뒤 휀다입니다. 예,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성능상에서는 교체가 없어요. 그러면 이쪽 라인 쪽으로 기스가 있어서 도색이 들어갈 확률도 있죠. 소프트 클로징이라고 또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자동문이거든요. 방금 도색이 들어간 차량들은 대부분 소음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네, 닫히죠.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돼야 된다라는 거. 반대편도 동일하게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기 때문에 세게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네, 문제 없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고급차 이제 좀 메인 스위치 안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지는 여부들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조수석 쪽에서도 유리모터 같은 경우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모터, 유리모터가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자동 커튼이 한 번 더 누르면 커튼이 하나 올라옵니다. 알칸타라 재질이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찢어진 부위는 전혀 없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뒷좌석 같은 경우는 상당히 깨끗한 편이긴 합니다. 어린아이가 탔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뭔가 볼펜으로 아이가 탔었던 것 같아요. 잘 보이진 않겠지만 볼펜 자국이 있습니다. 네, 얼룩이 지금 보시면 여기 하얗거든요. 전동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거. 썬루프 모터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후방 카메라 상태도 마찬가지로 전방 카메라도 뭐 깨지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앞유리 같은 경우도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다 소모품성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어컨 상태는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상이 없습니다. 어, 발전기를 교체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진단기를 통해서 제가 확인을 했는데 고장 코드가 상당히 많이 떠 있죠. 삭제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고요. 코드 삭제는 다 됐죠. 그러니까 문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간을 두고 지금 고장 코드는 하나도 없다, 다 정상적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치유디 보시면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라이트 상태들 뒤에 테일 램프 쪽에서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 번호판도 문제없이 사이드 리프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앞 센서, 앞 카메라가 깨진 경우가 많거든요. 그거 반드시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 한쪽으로 어떤 치우치거나 그런 부분들 있는지 지금 보시면 이 차량이 경유 하이브리드인데 지금 카본 슬러지는 또 나오지 않고 있잖아요. 연료계통 쪽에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가장 높였다가 그리고 가장 낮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서스펜션 최대치로 이제 올려놓은 것 같고요. 에서도 하체에서도 동일하게 문제 없습니다. 제일 낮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치로 내려갔고요. 정상적으로. 이제 전달식 쇼바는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으로 일단 보여지고요. 상당히 조용하네요. 네, 엔진룸 커버를 제가 열었고요. 지금 이씨유 방열판 쪽에 물기나 습기는 있지 않은지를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연료교통, 아, 연료의 어떤 고압 펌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연료의 누유 흔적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은지 일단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아, 그리고 전선 이 커넥터들 보시면 연결된 부분들 마찬가지로 어떤 탈피나 어, 커넥터 쪽에 어떤 흔들림이나 마모가 있지 않은지를 보시면 좋은데 깨끗합니다. 키 후드 및 인젝터 라인 부분인데요. 누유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그리고 마찬가지 터보차저 연결 부분, 또 누유 카본 슬러지가 있지 않은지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되는 부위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에이비에스 뭐 모듈에서도 뭐 특별하게 크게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부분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차를 보다가 지금 불이 이렇게 꺼져버렸어요. 내일 다시 한번 와서 보는 걸로 한번 해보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